안녕하세요. 경희궁전 한의원 대표원장 박호영입니다. 다이어트 하시기 힘드시죠? 여러분들이 좀 더 건강하고 오랫동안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다이어트 러닝메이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극단적 다이어트의 두 가지 예는 이제 무리한 식단, 이제 굶는 거, 이제 과도한 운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단순히 대사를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 호르몬 대사에 영향을 미쳐서 불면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. 기본적으로 이제 여성 호르몬, 남성 호르몬에 대한 어떤 수치에 대한 변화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또 장기 질환까지도 이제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다이어트를 진행하면서 어떤 거를 또 특별하게 드시지 말라라고 하진 않습니다. 그래도 이제 제한을 두는 종류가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 이제 당질류를 많이 먹게 되면은 칼로리는 좀 작겠지만은 그게 자꾸 식욕을 불러일으키는 효과가 있어서 다이어트를 방해를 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로 이제 기름진 음식, 이건 당연히 아시겠죠. 마지막으로 음주. 음주도 이 술, 이 알코올이 분해되는 동안 이 대사가 정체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먹었던 음식물이 결국에 내장지방으로 만들어지는, 어떻게 상대적으로 두 배가 살찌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음주는 주 1회 이제 맥주 한두 캔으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. 저희는 환자분의 어떤 몸 상태에 맞게 단계를 7단계를 나눠서 지금 환을 처방하고 있는데요. 이제 내 몸에 맞춰서 단계를 맞춰서 진행을 하시다가 먼저 요 반응이 좀 더딜 경우나 아니면 내성이 심한 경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탕약, 다이어트 약, 탕약을 통해서 이제 좀 더 효과적으로 더 다이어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경희궁전 한의원 대표원장 박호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